12월 3일 전라북도 전주시를 찾아 삼성이 기본소득 얘기하면 어떨까? 이재용에도 말해보겠다. 며 삼성그룹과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기본소득을 지지해주면 좋을 것이라는 의사를 밝혔다. 뒤이어 우리 존경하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라고 존경의식을 표했다. 이후 존경한다고 했더니 진짜 존경한다는 줄 안다. 라고 하며 앞서 한 말을 부정했다. 12월 4일 전라북도 군산시에서 출신이 비천하고 비천한 집안이라 주변을 뒤지면 더러운 게 많이 나온다. 제 출신이 비천한 건 제 잘못이 아니니까 저를 탓하지 말아달라고 호소했다. 그 동시에 나는 묵은 숙제 전문가다. 공공의대 최대한 빨리 시행하겠다. 라고 소신을 밝혔다. 12월 5일 딥페이크 영상은 소지, 저작만 해도 무조건 강력히 처벌하겠다. 는 공약을 발표했다. 12월 6일 대장동과 부산저축은행과 관련해 국민의힘과 윤석열 후보 측이 그랬지 않습니까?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제가 그 말씀 그대로 돌려드리겠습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윤석열 후보가 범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점에 대해서 화천대유 비리 사건의 처음부터 끝까지 제한 없이 전면적인 특검을 우리 윤석열 후보께서 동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입장을 밝혔다. 12월 7일 서울대 초청 금융경제 세미나에서 경제학부 학생들을 대상으로 강연을 하였다. 12월 9일 FM코리아에 인증글을 남긴 적이 있었다. 그 전에는 김남국이 인증글을 남겼다. 비추 폭격을 맞은 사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수 성향 20대 커뮤니티에 직접 글을 남겨서 화제가 됐다. 결국 글은 7,600여 개의 비추 폭격을 맞고 정치를 포함한 목적성 가입과 개인 사진을 이용한 친목, 셀프 홍보가 규정상으로는 금지다라는 관리자의 경고에 의해 삭제되었고 클리앙과 딴지 같은 커뮤니티에 인증하다가 에핌코리아에 갑자기 인증한 행보를 두고 여초에서는 호불호가 갈리기도 했다. 12월 11일 인터넷 검열감시법 시행 사태에 대해 사전검열이란 반발이 있나 본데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모든 자유권리엔 한계가 있다. 라고 밝혔다. 그 같은 날 전두환 대통령에 대해 전두환이 3저 호황을 잘 활용해서 경제가 망가지지 않도록 경제가 제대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한 건 성과인 게 맞다. 그러나 국민이 맡긴 총칼로 국민의 생명을 해친 행위는 어떤 이유로도 용서할 수 없는, 결코 다시는 반복돼서는 안 될 중대범죄. 그래서 그는 결코 존경받을 수 없어. 라고 평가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 마무리로는 여태까지 색이 똑같아서 빨간색이라 찍었는데 솔직히 대구 경북 망하지 않았냐? 라고 비평하였다. 12월 16일 아들에 대한 논란에 대해 아들이 일정 기간 유혹에 빠졌던 모양이다. 부모로서 가르침이 부족함이 있었다. 아들도 자신이 한 행동을 크게 반성하고 있고 스스로 무척 괴로워한다. 라고 아들의 모든 범죄 행위에 대해 사실임을 인정하며 사과하였다. 12월 17일 경선 과정에서 받은 후원금 25억 중 2억 3천여만 원에 대해 반환 요청이 접수되어 민주당 경선 후보 중 압도적인 반환 요구 1위를 차지했다는 것이 보도되었다. 이는 2위인 이낙연 후보의 2.5배가 넘는 수치이며 국민의힘은 홍준표 후보에게 일건의 반환 요청이 있었다는 것과 비교하며 크게 차이가 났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